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아홉째 주일입니다. 어, 새날교회 주일 공동예배 어, 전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제목은 어둠 그리고 빛입니다. 성서 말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의 열매는 모든 선과 의와 진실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십시오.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그들이 몰래 하는 일들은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빛이 폭로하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드러나는 것은 다 빛입니다. 그러므로 잠자는 사람아 일어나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일어서라. 그리스도께서 너를 환히 비추어 주실 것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직원 말씀 어둠 그리고 빛입니다. 오늘 성서는 빛과 어둠, 또 몰래 하는 일과 드러나게 될 일을 대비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빛의 자녀로 살길 권하고 빛의 열매 맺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어둠에 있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이 빛 앞에 서면 누구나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엑스레이 앞에 서면 뼛속까지 다 훤히 들여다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나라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문제로 시끄럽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에, 처음에는 국대 감독 안 하겠다고 하고서는 입장을 바꾼 것도 문제지만 과거 행적이 낱낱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열하나회 사건, 밀어주고 끌어주는 사조직이죠. 그 다음에 어, 대표팀 경기 전 음주 파동 사건 등이 그렇습니다. 숨기려 해도 숨길 수 없는 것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어, 칠월 십구일 일주기를 맞은 고 채수근 상병 사망사고 이첩 보류의 진실 또한 드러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지시로 칠월 삼십일일 기자회견을 막았고, 또 대통령의 지시로 이첩되어 있는 서류를 되찾아왔고, 또 대통령의 지시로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을 보직해임시켰다는 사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난 총선 과정에서 우리는 강북을 지역구에 공천된 민주당 두 명의 정치인이 과거 자신의 발언, 또 자신의 부적절한 변호 등 행적으로 낙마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도 모를 것 같지만 다 드러나는 것이고 검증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진실은 감출 수 없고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당당하게 사과하고 깨끗이 돌이키는 것입니다. 숨기려고 하고 물타려고 하고 회피하려고 하면 할수록 문제는 더 커지고 심각하게 됩니다. 결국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빛은 결국 모든 것을 드러내고 폭로하여 선과 의와 진실이라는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오늘 성서 말씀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세상에는 빛만, 빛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됩니다. 빛도 있지만 어둠도 있습니다. 빛이 반이라면 또 절반은 어둠입니다. 성서의 관점은 빛과 어둠을 대비하고 빛을 선의 편에, 의의 편에, 진실의 편에 배치하고 어둠에 비유되는 악과 불의와 거짓을 반대편에 둡니다. 그러면서 빛의 존재를 부각하고 빛을 부각시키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빛에 대한 너무 큰 의미 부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실이 드러나야 하는 것이 맞고 선과 의가 더 널리 선포되어야 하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빛은 드러내고 드러나지는 이성을 상징합니다. 논리적이고 분명하며 옳은 것을 상징합니다. 반면에 어둠은 단지 비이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상입니다. 비논리적인 것, 그런 감정도 있을 것이고 분명하지 않지만 존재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없는 것들도 존재합니다. 빛, 어둠 이분법으로 따질 수 없는 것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석 유영모 선생은 오직 태양의 밝은 빛 아래에서만 나타나고 있는 것, 나타나고 있는 것만을 존재하는 것으로 간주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이성의 비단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만을 현실이라고 사유해온 서양 사상을 한마디로 빛의 형이상학이라고 보며 태양빛을 끄라라고 외쳤습니다. 다석 강의에서 드러난 다석 선생, 다석 유영모 선생의 글을 보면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우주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주는 호대한 암흑입니다. 태양이 엄청 크다고 하고 그 밖의 발광체도 많지만 우주의 어두운 것을 쫓아냈습니까? 못 냈다는 거죠. 갇힌 몸으로 생각하니까 그 정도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정말 진리인 하느님이 베푼 말씀으로 보면 우리는 광명을 결코 본 일이 없습니다. 대부분 흑암 속에 아물아물합니다.
흑암이야말로 큰 것입니다. 태양은 큰 게 못 됩니다. 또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하느님이 있다면 그 호대한 흑암을 음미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광명 속에는 하느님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광명은 허영이요, 이 허영 속에서는 하느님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흑암을 음미하는 가운데 하느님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광명에서 신을 찾아, 찾는다고 하는 것을 뒤집어서 흑암에서 신을 봅니다. 네, 뭐 어둠을, 흑암을 찬미하는 것 같죠. 에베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는 다석 용무 선생의 관점에 따른다면은 서양 사상, 서양 정신 흐름에 따라 빛과 어둠을 어, 상징하는 빛을 어둠보다 긍정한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빛, 빛도 필요하고 어둠도 필요합니다. 이성도 필요하고 감성도 필요합니다. 진실은 빛, 빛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도 있습니다. 선과 의도 드러난 것이 다가 아닙니다. 드러나지 않지만 진실과 드러나지 않지만 선한 것, 드러나지 않지만 의로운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 작은 빛이 더욱 빛나기 마련이고 밤에 밝은 빛이 더욱 반짝이고 아름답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대명천지 밝고 빛나는 것만을 쫓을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도 진실, 어둠 속에서 의미 있는 선과 의를 함께 확인하고 쫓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서 말씀은 어둠과 빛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는데요. 예, 모든 것이 빛 앞에 다 드러나게 되어 있고 어, 빛 앞에 드러나야 하지만 요즘처럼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다 법적으로 맞냐 옳으냐 그러냐 따지는 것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 이면에 그 보이지 않는 면에 있는 그런 것들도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 또 기억하고 또 소중함도 알고 이렇게 지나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오늘 지금 말씀 나누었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